안녕하세요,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이번 기물은 건륭제 분채 팔각 화병을 한번 우리 매니아분들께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. 잠깐 이 기물 사이즈부터 한번 재드릴게요. 이 사이즈는 높이가 사십이 센티미터네요. 그리고 그 지름은 어, 위에 지름이 수고 지름은 십삼 점 오고요. 어, 밑에 지름도 한번 재드릴게요. 밑에 지름도 한 십오 센티미터네요. 제 이 기물을 가졌나면 우리 매니아분들 또 이게 지금 카메라를 보고 있지만 진짜 분채가 너무 팔각으로 됐지만은 너무 잘 그렸어요. 건륭제 특유의 분채예요. 이걸 유약을 꼭 관심 있게 봐다가 보시고 나서 카메라에 담다가 나중에 보시고 다른 기물하고도 분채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이 기물 진품이 맞으니까. 항상 보면은 우리가 보면은 이런 기물을 내가 진품이라고 봤냐면 그때 당시 이제 건륭 말 때쯤 될 거예요. 이거 따지면 이게 아무나 그리는 게 아니에요. 보면 알다시피 보세요. 위에부터 밑에 위에부터 한번 보세요. 일일이 쫙 내려오면서 보면은 진짜 보통 화공이 그런 게 아니에요. 진짜 잘 그렸고 그때 관요급은 진짜 최상의 공력이 들어간 거예요. 그리고 이런 어룡 같은 거는 특히 건륭 때 그때부터 이 건륭 때부터 많이 이런 어룡 쪽으로 많이 막 용을 이제 약간의 이제 이게 조금 이거 자연스럽게 하나의 이제 동물 모양식으로 해가지고 그때 당시 이제 용을 그 건륭 때 많이 만들어요. 이런 작품 보면은 밑에까지 한번 보세요. 위 아래 위로 도안이 끝, 끝까지 하니까 이 한 단, 두 단, 세 단, 네 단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단 보편적인 이거는 여덟 단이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세 개를 만들었네. 그러니까 대단한 거예요. 이게 하나마다 다 틀리게 만들었어요. 다 각자. 그러니까 이런 건 이야기 벌써 그 카메라를 보나 이거 이렇게 보면은 너무 진짜 선명하고 벌써 느끼잖아요. 그러니까 항상 유약이 살아있고 뭐가 봐도 이 그 기형이 반듯하고 어딘가 모르게 반듯하고 틀림없이 팔각이라도 반듯하고 하나 틀, 틀림없이 이런 게 그 관요니까 우리 매니아분들 또 이런 거 꼭 이런 또 비슷한 주변이고 분차고 나오면은 이런 거 진짜니까 요거 기준을 해가지고 또 다른 걸 비교해가지고 공부를 하세요. 그럼 우리 매니아 소장가도 또 손해도 덜 보고, 항상 요즘은 너무 어, 신작들이 너무 나오다 보니까 이 특히 유약부터 틀려요. 모양 뭐 약간 틀리겠지만은 특히 유약은 거짓말을 못하니까 요거 잘 갖고 있다가 보셨다가 그런 기물하고 한번 비교를 하셔가지고 항상 공부를 하세요. 그러면 참 그 매니아 소장가도 손해도 안 보고 나중에 부자 돼. 항상 내가 이제 부자 되려면 많이 공부도 해야 되고 손해를 안 보려면 또 많이 이 좋은 기물을 접해야 되고, 그래서 우리 청옥션은 우리 매니아분들께 좋은 기물을 접해 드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다 조금이라도 우리 매니아 소장가분들이 이득이 됐다면은 저 또한도 그게 좋을 것 같아서 내가 보여드린 거니까 항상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하십시오. 나중에 이런 기물들은 어차피 중국 사람들이 가져가고, 내잖아. 중국 코로나 끝나면 중국 사람들이 지금 많이 대기를 하고 싶어도 코로나 때 못 오는 거고, 지금 중국 장사 하시는 분들이 와 있어요. 한 일곱, 여덟 명 오셔가지고 전국 다니면서 이 중국 도자기를 지금 가져가요. 그렇지만은 비싸게는 안 가져갈 거예요. 그 사람들이 왜? 그냥 싸게. 그러니까 어떤 때 소장 가면 모르고서 싸게 판다고. 왜냐? 기물을 모르니까. 근데 그런 거는 우리 속지 마시고 우리 소장가분도 조금 더 갖고 있다가 이 나중에 이제 그, 그 코로나 끝나고 중국 진짜 소장가들은 제대로 가격을 받으니까 그때 돈 벌도록 하시고 그때 부자 됐어요. 항상 기다리면은 항상 좋은 도자기 돈 값을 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 매니아분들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기다렸다가 나중에 좋은 도자기 파셔요. 그때는 재단에 돈 많이 받고 팔 수 있습니다. 그 대신 좋은 도자기가 돼요. 나쁜 기물은 그 사람도 쳐다보지 않고 하니까 우리 그러니까 소장가분들도 매니아분들도 많이 공부를 하셔가지고 좋은 도자기를 갖도록 하세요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